동해삼육 사회적 협동조합을 통해서 많은 조합원들, 특별히 우리 학생들의 아이디어가 하나하나 제품 생산에 반영되고 생산된 제품이 시중에 유통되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 조합원들을, 특별히 우리 학생들이 기업가 정신을 함양해 나갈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여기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동해삼육 학교 협동조합은 집이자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협동조합에 있으면 이제 편안하고 힘든 일이 있거나 이제 내가 뭘 할 수 없는 상황일 때 동해삼육 협동조합원들이 이제 도와주고 가족처럼 그러면서 이제 아껴주기 때문에 이제 편안함을 느껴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학교 협동조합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집처럼 편하게 가서 하고 싶은 것을 자유롭게 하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동해삼육 사회적 협동조합은 자주적, 자립적, 자치적인 조합 활동을 통하여 동해삼육 중고등학교를 중심으로 한 학생의 융합 진로교육, 창의적 진로개발 강화, 학교 내 창업 체험과 기업가 정신 교육을 통한 도전 정신 함양, 지역경제의 활성화, 지역 주민들의 권리 복리 증진, 그 밖에 공익 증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하는 사회적 협동조합입니다.
학교 협동조합은 자유로우면서도 질서가 있는 곳이고 이제 협동조합을 하면서 편하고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일하고 놀 수 있는 그러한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2022년 협동조합 미디어반에서는 현장에서 직접 활동하시는 PD님들을 모시고 영상 편집에 관련된 교육을 받았었습니다. 내년에도 우리 학생들 많이 신청해서 좋은 교육받고 미래 진로를 위해서 잘 준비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학교 협동조합은 2시 46분이라고 저는 다른 사람들이 지금 시간에도 어느 시간대에도 언제든 협동조합 활동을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지었습니다.
학교 협동조합은 교과서처럼 전문적인 지식을 배우지만 전혀 지루하지 않은 그런 활동인 것 같습니다.
학교 협동조합은 자유와 독립이다. 자유와 독립은 조합원에 의한 민주적 권리가 보장되고 협동조합의 자율성이 유지되어야 한다는 뜻이다.
협동조합의 7대 원칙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원칙이기 때문에 선정하였다.
학교 협동조합은 생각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생각하고 아이디어를 내서 새로운 것을 만들고 발전을 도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 협동조합은 무지개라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색이 모여서 조화를 이루듯이 다양한 활동이 모여서 협동이라는 조화를 이뤄내기 때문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학교 협동조합은 모두의 꿈이 담긴 그릇입니다. 왜냐하면 학교 협동조합에는 꿈이 있는 많은 친구들이 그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학교 협동조합은 창의력과 미래다. 학교 협동조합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만드는 중에 창의력과 그것을 만드는 실력이 더욱 향상되어 학생의 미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학교 협동조합은 창의력과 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해삼육사회적협동조합은 미래 인재의 필수다.
2018년 설립된 동해삼육사회적협동조합은 현재 사업 조율 및 매점 운영을 주도하는 협동조합 기획, 개인 및 프로젝트 콘텐츠를 제작하는 협동조합 미디어반, 3D 프린터와 소프트웨어를 활용한 메이커 프로젝트 활동을 하는 협동조합 3D 메이커, AI를 비롯한 다양한 소프트웨어 활동을 하는 협동조합 소프트웨어 융합을 중심으로 다양한 영역에서 융합 진로교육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체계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동해369 IT융합 교과 특성화학교, 창업진흥원 비즈쿨 사업, 강원진로교육원 메이커스실 사업 등을 연결하여 활동하고 있습니다. 2021년 학교협동조합 최초로 강원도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지정된 이후 사회적 기업 인증도 준비 중입니다.
동해삼육사회적협동조합은 협력과 성장을 배우는 즐거운 배움터입니다.